책에서 여유를 담다. 책담. 책담에서 읽어드릴 이번 책은 새벽 입김 위에 네 이름을 쓴다 입니다. 지은이 김지석, 출판사 넥서스. 안녕하세요. 책담입니다. 시를 좋아하시나요? 이 책은 배우 김지석님이 세계의 명시에 대한 그분의 생각과 느낌을 엮은 것입니다. 그렇다고 시에 대한 해설서는 절대 아님을 작가의 말을 통해 전해주고 있는데요. 힘들었던 순간에 김지석님을 다잡아 주었던 시들, 그리고 그것에서 느꼈던 생각과 감정을 보여주는 글들이기에 다른 책들에서 느끼지 못했던 담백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짤막짤막한 글들이긴 하지만 배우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 가지는 고백록 느낌의 글들도 있어서 더욱 좋았던 것 같습니다. 책에는 무려 77편의 명시가 소개되었는데요. 놀라운 사실은 제가 그 중에 한 편 외에는 들어본 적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세계적인 명시인 만큼 저자들의 이름은 많이 알고 있지만 말이죠. 특별히 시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지만 이렇게 모른다는 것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 책을 통해 참 좋은 시가 많다는 것도 알게 되어 더욱 고맙게 느껴집니다. 시집을 몇 권 구매해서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읽고 나면 채널을 통해 따로 소개도 하겠습니다. 다른 책들과 마찬가지로 낭독을 할 수 있는 분량이 정해져 있어서 6편을 골라봤는데요. 낭독하지 않았지만 거의 마지막에 소개된 시의 한 구절이 참 마음에 들어서 여기에 짧게 소개를 해봅니다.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라는 시의 첫 단락인데요. 책의 제일 마지막 장에도 이 시의 첫 구절이 적혀 있습니다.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을 뜻한다. 장밋빛 볼, 붉은 입술, 부드러운 무릎이 아니라 풍부한 상상력과 왕성한 감수성과 의지력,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신선함을 뜻한다. 오늘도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만일 애타는 가슴 하나를. 에밀리 디킨슨. 내가 만일 애타는 가슴 하나를 위로할 수 있다면 내 삶은 결코 헛되지 않으리. 내가 만일 한 생명의 고통을 덜거나 괴로움을 달래거나 헐떡이는 새 한 마리를 보금자리로 돌아가게 할 수 있다면 내 삶은 결코 헛되지 않으리. 어느 날 엘리베이터에서 신난 얼굴로 엄마를 도와 택배 상자를 정리하는 아이를 만났다. 그 아이가 너무 예뻐서 무언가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간식 상자를 준비했다. 초콜릿, 과자, 음료수 등을 상자에 담아 문 앞에 놓아두었다. 그러던 어느 날 문 앞에 편지 한 통이 놓여 있었다. 김지석 형에게. 노란 봉투 겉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그 꼬마 친구에게 답장이 온 거다. 형이 준비해 주신 간식 맛있게 먹고 있다고. 너무 바쁘면 못 먹을 때도 있다고. 스타 연예인 형을 알게 되어 행복하다는 내용이 귀여운 글씨로 적혀 있었다. 그리고 선물이라며 나를 그린 그림도 함께 보내주었다. 형, 다음 주에 또 다른 거 그려서 올게요. 라는 씩씩한 메모와 함께. 그 마음이 너무 기특하고 고마워 선물을 하고 싶었다. 완구점 주인분께 요즘 초등학생들이 뭘 좋아하는지 여쭤보고 추천받아 장난감을 하나 샀다. 그렇게 아이가 뭘 좋아할까 생각하면서 장난감을 고른 순간이 나를 너무 행복하게 만들었다. 아무것도 아닌 사이에서 꽃이 피어나는 것은 한순간이다. 다정한 말 한마디, 상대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 같은 것들이 아무것도 없던 마음에 문득 꽃을 피운다. 삶을 보람되게 하는 것은 마음에 꽃을 피우는 힘에 있지 않을까. 여인숙, 잘랄루딘 루미. 인간이라는 존재는 여인숙 같다. 매일 새로운 손님이 도착한다. 기쁨, 절망, 슬픔, 그리고 조금의 순간적인 깨달음이 예상치 못한 손님처럼 찾아온다. 그들 모두를 환영하고 맞아들이자. 때로는 슬픔에 잠긴 사람들이 몰려와 그대의 집을 난폭하게 쓸어가고 가구들을 몽땅 끌어낸다 해도 그렇다 해도 각각의 손님들을 존중하라. 그들은 미지의 기쁨을 주기 위해 빈 자리를 마련하는 역할인지도 모르니까. 어두운 생각, 부끄러움, 후회. 그들을 문에서 웃으며 맞이하자. 그리고 집 안으로 초대하자. 누가 들어오든 감사히 여기자. 모든 손님은 저 너머의 땅으로 우리를 안내할 테니까. 내 인생의 목표는 보이는 것들을 모두 사랑하고 그것들을 내게 보여주시는 하느님께 감사하는 것이다. 지인의 노트 맨 앞장에 적힌 글이다. 그는 노트를 바꿀 때마다 이 글을 옮겨 적는다고 했다. 어느 날은 그가 내게 물었다. 네가 죽어서 신을 만났어. 그때 신이 너에게 뭐라고 할 것 같아? 난생 처음 듣는 질문이었다. 고민이 되었다. 잠시 생각하다 이렇게 답했다. 그냥 꼭 안아주면서 고생했어 라고 할 것 같아. 진심이었다. 칭찬은 아니더라도 분명 나를 다독이며 위로하는 말을 들을 것 같았다. 그리고 나는 받은 질문을 그대로 돌려주었다. 너는 무슨 말을 들을 것 같아? 재밌었냐고 물어보실 것 같아. 그리고 그 물음에 재밌었다고 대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루미의 여인숙을 읽으면서 그가 생각났다. 생이 끝난 뒤 재밌었니? 라는 질문을 듣고 싶은 사람이라면 분명 인생이라는 여인숙에 찾아오는 모든 손님을 기쁘게 맞이하고 있는 게 아닐까. 문득 그가 부러워졌다. 기쁨, 절망, 슬픔. 어떻게 하면 내 인생에 찾아오는 모든 손님을 감사히 여길 수 있을까? 내게 오는 모든 마음들을 헤아리고 어루만지며 달랠 수 있을까? 기꺼이 환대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어렵겠지만 우선 문이라도 활짝 열어두자. 인생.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인생을 꼭 이해해야 할 필요는 없다. 인생은 축제와 같은 것. 하루하루 일어나는 그대로 살아나가라. 길을 걷는 아이가 바람에 불 때마다 날려오는 꽃잎을 선물처럼 받아들이듯이 아이는 꽃잎을 주워서 모아둘 생각은 하지 않는다. 제 머리카락에 앉은 꽃잎을 아이는 살며시 떼어내고 앳된 시절을 향해 새로운 꽃잎을 달라 두 손을 내민다. 아빠, 내일이 뭐야? 5살 때 아버지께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한다. 하룻밤 자면 내일이지. 아버지는 이렇게 답했고 다음 날 나는 아버지께 같은 질문을 했다. 아빠, 오늘이 내일이야? 아니, 하룻밤 자야 내일이야. 같은 대화가 하루 더 반복되고 내가 이렇게 말했단다. 그럼 내일은 없는 거네? 그때 아버지는 무릎을 치셨다고 했다. 자신에게 내일이 없음을, 오로지 오늘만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커다란 진리를 5살짜리 아들에게 배운 셈이다. 릴케의 인생이라는 시를 읽으면 아버지가 들려주신 이 이야기가 떠오른다. 우리는 모두 한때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을 줍지만 모아두지 않는 아이였다. 시인의 말처럼 인생을 축제처럼 여기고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한다. 우리에게는 오늘만 있을 뿐이니 말이다. 마흔의 나보다 5살의 내가 좀 더 철학적이었던 듯하다. 대추 한 알. 장석주. 세상의 모든 성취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작은 대추 한 알 또한 그렇다. 비, 바람, 더위와 추위, 천둥과 번개 등 셀 수 없는 풍파를 견딘 후에야 온전한 한 알이 된다. 하물며 한 사람의 인격은 오죽할까. 일과 관계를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책과 원망, 후회와 결심, 슬픔과 기쁨 등의 감정으로 수많은 밤을 지새우며 성찰한 후에야 비로소 성숙한 인간이 될 수 있다. 나이, 학력, 재산 등과 상관없이 뜨거운 땡볕과 무서리 내리는 나날을 견디며 힘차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면 정말 훌륭하다는 생각이 든다.
이 시는 위축되는 나를 다잡는데 많은 힘이 되었다. 작은 대추 한 알에서 내 삶과 타인의 삶을 본다. 불과 8줄의 문장에 인생의 빛과 그림자가 모두 들어있다. 정말로 단단하고 웅장한 시다. 고독, 엘라 휠러 윌콕스. 웃어라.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만 울 것이다. 낡고 슬픈 이곳에서 환희는 빌려야만 하고 고통은 그 자체만으로도 가득하니까. 노래하라. 언덕들이 응답하리라. 탄식하라. 허공에 흩어지리라. 메아리는 즐거운 소리에 춤을 추지만 너의 근심은 외면하리라. 기뻐하라. 사람들이 너를 찾을 것이다. 슬퍼하라. 그들은 너를 떠날 것이다. 사람들은 너의 즐거움을 원하지만 너의 고통은 원하지 않는다. 즐거워하라. 친구들이 늘어날 것이다. 슬퍼하라. 그들을 다 잃고 말 것이다. 내가 주는 달콤한 술은 아무도 거절하지 않지만 쓴 잔은 너 홀로 마시게 되리라. 축제를 열라. 그러면 내 집은 사람으로 넘쳐나리라. 굶주리라. 온 세상이 너를 외면할 것이다. 성공하여 베풀라. 네 삶에 도움이 되리라. 하지만 아무도 죽음을 막지 못한다. 즐거움이라는 방에는 여유가 있어 길고 화려한 행렬을 드릴 수 있다. 하지만 고통이라는 좁은 통로를 지날 때는 우리 모두 한 줄로 걸어갈 수밖에 없다. 시인의 외로움에 고통에 깊이 공감된다. 환희는 빌려야 하고 고통은 그 자체만으로도 가득한 이 낡고 슬픈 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리 모두 한 줄로 걸어갈 수밖에 없는 고통을 어떻게 견뎌야 할까? 나는 관계를 맺는 데에 겁이 많은 편이다. 아니, 겁이 많아졌다는 편이 정확하겠다.
세상에 좋은 사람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으면서 그렇게 되었으니까. 한 가지 더 깨달은 슬픈 사실은 좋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과 만날 때 좋은 사람들이 늘 진다는 거였다. 선의를 악용하거나 왜곡하는 사람들, 사기를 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제법 움츠러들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람이 제일 무섭다는 생각이 든다. 언제 이렇게 겁쟁이가 되었나 싶다. 내 나이 40. 앞으로 또 어떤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될지 지금은 알 수 없다. 하지만 기대하는 것은 있다. 사람에게 겁먹고 상처받은 마음을 뚫고 꽃처럼 피어날 관계들을, 그 관계 속에서 타인에게 손 내밀 용기를 갖게 되기를. 행복해진다는 것. 헤르만 헤세. 인생의 의무는 다른 무엇도 없다. 오직 행복하라는 한 가지 의무뿐. 그런데 온갖 도덕과 계명을 갖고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다. 사람들 스스로 행복을 만들지 못하는 까닭에. 인간은 선을 행하는 한 누구나 행복에 이른다. 스스로 행복하고 마음의 조화를 찾는다면, 그러니까 사랑을 한다면, 모든 인간에게 세상에서 중요한 한 가지, 그의 가장 깊은 곳, 그의 영혼, 그의 사랑하는 능력이다. 보리죽을 먹든 맛있는 빵을 먹든 누더기를 걸치든 보석을 걸치든 사랑하는 능력이 살아있다면 세상은 순수한 영혼의 화음을 울린다. 언제나 좋은 세상, 옳은 세상이다. 관계를 통해 받는 행복감이 내게는 아주 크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을 많이 쓰면서 살아왔다. 때로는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 전할 마음마저 남기지 못할 정도로 소진하기도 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관계라는 것은 상호작용이 중요해서 늘 내 마음처럼 되지는 않는다. 이리저리 치이며 상처도 많이 받았다.
그렇게 30대를 보내고 나니 마음이 전보다 딱딱해졌다. 다가가기도 쉽지만은 않다. 이용당하는 건 아닐까? 또 상처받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조심하고 긴장하게 된다. 그러나 사람에 대한 기대를 놓을 수 없는 것은 뜻하지 않은 곳에서 관계가 피어나기도 하기 때문이다. 아무런 기대 없이 마음을 조금 주었는데 더 큰 마음이 되어서 돌아오는 일이 종종 있다. 경직된 내 마음을 뚫을 정도의 따뜻한 사랑을 받을 때면 아직 세상은 살만하다고 생각하게 된다. 사랑하는 능력이 살아있으면 옳은 세상이라는 시인의 말에 깊이 공감한다.